13절 말씀. 사무엘이 기름 뿔병을 가져다가 그의 형제 중에서 그에게 부었더니 이날 이후로 다윗이 여호와의 영에게 크게 감동되니라. 사무엘이 떠나서 라마로 가니라. 사무엘서에는 4명의 주인공이 등장합니다. 지난주일에 우리 공부했습니다. 사무엘서에 등장하는 4명의 주인공, 엘리 대제사장, 사무엘 선지, 사울왕, 다윗왕, 4명의 주인공이라 했습니다. 4명 중에서 2명의 인생은 실패자로 끝났고 비극적인 결말을 맞았고, 2명은 성공하는 사람으로 하나님께 쓰임받았습니다. 실패한 사람 2명은 엘리 대제사장, 사울왕입니다. 성공한 사람 2사람은 사무엘 선지, 다윗 왕입니다. 자, 우리가 사무엘서를 읽으면서 엘리 대제사장과 사울왕은 왜 실패했을까? 사무엘 선지와 다윗왕은 어째서 성공했을까? 지구상에는 많고 많은 사람이 있습니다마는 크게 두 가지로 갈라집니다. 실패자로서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 성공적인 삶을 살아가는 사람. 무엇이 실패고 무엇이 성공이냐? 그것도 문제가 되지요. 어떤 삶이 실패하는 삶이고 어떤 삶이 성공하는 삶인가? 우리들 크리스찬들은 성경 말씀을 앞에 놓고 늘 읽고 생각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성경 말씀에 비추어서 자기 자신을 성찰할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내가 내 인생을 제대로 살고 있는가? 나는 신앙생활 제대로 하고 있는가? 난 인간으로서 엘리 대제사장이나 사울왕처럼 실패자로 가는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는 것은 아닌가? 사무엘 선지와 다윗왕처럼 성공하는 삶을 나날이 살고 있는 것인가? 자기 자신을 살펴 성찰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아테네 철학자 소크라테스가 남긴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성찰하지 않는 삶은 살만한 가치가 없다. 성찰하지 않는 삶은 살만한 가치가 없다. 참 좋은 말이지요. 성경 말씀을 앞에 놓고 기도하면서 자기 자신을 살펴 성찰하는 삶이 영적으로 깊어지는 삶이 됩니다. 사울왕에 대하여 왕을 세웠는데 사무엘 선지가 기름 부어서 이스라엘 첫 왕으로 세웠습니다. 처음에 잘 나갔습니다. 권력에 빠져서 차츰차츰 빗나가기 시작해서 하나님 중심에서 떠나 백성들 중심에서 떠나 자기 권력에 집착하고 하나님을 떠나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왕이 아니라 자기 욕망을 따르는 왕으로 변질됐습니다. 사무엘상 15장 11절 말씀, 내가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하노니. 하나님께서 사울 왕을 세운 것을 후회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왜 후회하시느냐? 그가 돌이켜 나를 따르지 아니하며 내 명령을 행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하신지라. 사무엘이 근심하여 온 밤을 여호와께 부르짖으니라. 하나님께서 사무엘 왕을 세운 것을 후회하시니까 사무엘이 그 하나님의 뜻을 알고 잠을 이루지 못하고 밤새워 기도하면서 철야 기도하면서 부르짖었습니다. 하나님, 사울 왕에게 기회를 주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뭐 그런 기도가 포함되겠지요. 한숨 자지 못하고 밤새 하나님께 부르짖으면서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사울 왕을 만나서 사무엘 선지가 충고합니다. 15장 사무엘상 15장 19절입니다. 19절 말씀. <coughs> 어찌하여 왕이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고 탈취하기에만 급하여 여호와께서 악하게 여기시는 일을 행하였나이까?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는 왕이 아니라 자기의 욕망을 채우는 권력을 강화하고 부를 축적하고 자신의 목표를 이루는 데 급급하니까 사무엘이 사울 왕에게 거듭 말합니다. 22절입니다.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이 몇십 번, 100번 제사 드리는 것보다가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는 것이 먼저다. 그 말이지요. 그리고 23절에 뭐라 했느냐 하면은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그리고 사울 왕은 아직 왕의 자리에 있는데 사무엘은 새로운 차세대 지도자, 10대 소년, 티네이저 나이의 다윗에게 다음번 왕으로 기름을 붓습니다. 16장 13절입니다. 사무엘상 16장 13절 말씀. 사무엘이 기름 뿔병을 가져다가 그의 형제 중에서 그에게 부었더니 이날 이후로 다윗이 여호와의 영에게 크게 감동되니라. 사무엘이 떠나서 라마로 가니라.
사무엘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었습니다. 그때 하나님의 영, 성령이 그 위에 임하여서 성령에 감동된 사람이 되었습니다. 나중에 보면 하나님께서 다윗을 말하기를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다, 그렇게 일러줍니다. 기름 붓는 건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성경에서 기름 붓는다는 얘기가 많이 나오는데 기름 붓는 것은 의미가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사명을 맡기는 겁니다. 미션, 사명을 맡기는 것. 둘째는 그 사명을 감당할 능력을 주는 겁니다. 사명을 받아도 능력이 없으면 감당하지 못하고 그 사명을 성취하지 못하지요. 사명을 주시고 그 사명을 이루어 나갈 능력, 파워를 주십니다. 다윗이 그렇게 사무엘한테 기름 부음 받은 후에 성령의 감동이 되었습니다. 자, 그때부터 다윗이 왕이 되는 수업이 시작됩니다. 기름 부음 받았다고 금방 왕이 되는 게 아니라 오랜 세월 십몇 년에 걸친 수련 기간을 거쳐서 왕으로 오르게 됩니다. 이게 무슨 훈련이냐? 17장 12절입니다. 17장 12절 말씀. 다윗은 유다 베들레헴 에브랏 사람 이새라 하는 사람의 아들이었는데 이새의 아들 다윗이 베들레헴 사람이다. 다윗의 출신이 베들레헴 출신입니다. 성경에 베들레헴 출신이 3명이 나옵니다. 다윗이 베들레헴 출신, 예수님이 베들레헴 출신, 같은 마을 출신입니다. 세 번째는 룻기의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이 베들레헴 출신입니다. 이 베들레헴이라는 동네가 아주 원래 의미가 떡집이라는 의미인데 아주 조그마한 마을이지만은 아늑하고 아주 평화롭고 따뜻한 마을이었던 것 같아요.
그 베들레헴 출신 다윗이 왕이 되는 수련의 첫째가 뭐이냐? 15절입니다. 15절. 17장 15절. 오늘은 내가 여러분이 또 시험치고 한다니까 길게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17장 15절 확실하게 여러분의 마음에 새기는 것으로 오늘 우리 설교의 내용을 삼고자 합니다. 다윗은 사울에게로 왕래하며 베들레헴에서 그의 아버지의 양떼를 칠 때에, 자, 다윗이 장차 이스라엘 왕으로 기름 부음 받았는데 그때부터 왕이 될 때까지 훈련 기간입니다. 블레셋과 이스라엘 사이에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그때는 전쟁이 일어나면은 자기 가정에서 식량을 가져다가 먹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나이 어리니까 전쟁터에 군사로 나가지 아니하고 가끔 형님들한테 식량 갖다 주고 아버지가 맡긴 양떼를 돌봅니다. 이 15절이 참 중요합니다. 다윗은 사울에게로 왕래하며 베들레헴에서 그의 아버지의 양을 칠 때에, 자, 양을 치는데 이리 떼, 늑대, 곰 이런 짐승이 와가지고 양을 물어갑니다. 그러면 다윗이 거기에 이리 떼한테 뛰어가는 동안에 양 새끼를 물고 도망가 버립니다. 그래서 다윗이 어떻게 했느냐? 돌팔매질을 배웠습니다. 이리가 나타나면은 멀리서 돌을 던집니다. 이게 나중에 왕이 되는 필승의 무기가 됐습니다. 그 돌솜씨로 블레셋의 거대한 장군 골리앗을 쓰러뜨렸기 때문에 이스라엘의 왕이 될 수 있는 길이 열리기 시작했는데, 다윗이 돌팔매질을 어떻게 배웠느냐? 형들은 전쟁터에 나가고 자기가 양떼를 돌볼 때에 말했던 것처럼 이리떼나 곰이나 이런 산짐승이 다가와서 양새끼를 물고 갈라 그러면은 멀리서 돌멩이를 던지는 겁니다. 달려가기 전에 물고 도망가지 않게 하려고.
돌을 던졌는데 처음에는 빗나갔겠지요. 처음부터 돌팔매질이 탁 백발백중 맞았겠습니까? 처음에는 목표에 가지 않고 돌이 떨어지고 빗나가고 그래 했겠지요. 근데 중요한 것은 소년 다윗이 돌팔매질을 끊임없이 연습했습니다. 오른팔에 던지고 또 던지고 수천 번, 수만 번 계속해서 돌 던지기를 연습했습니다. 처음에는 이리 때 근처도 안 가는 돌멩이가 돌팔매질 돌이 나중에는 워낙 열심히 연습하니까 아주 백발백중 이리 때 이마를 탁 쳐서 쓰러뜨리고 양을 지킬 수 있었습니다. 이게 참 중요합니다. 공부 잘하는 데는 두 가지가 필요합니다. 전에 내가 말씀드렸지요? 공부 잘하는 데 필요한 두 가지. 첫째, 집중입니다. 둘째는 반복입니다. 집중과 반복이, 공부 잘하는 것이 IQ가 아닙니다. 지능지수 높은데 인생을 어영부영 낭비해버리고 아주 제구실 못하는 머리 좋은 사람이 부지기수입니다. 뭐 IQ는 별로 높지 않아도 지능지수는 안 좋아도 집중하고 반복하고 반복한 사람이 발전합니다. 결국은 그 사람들이 성공하는 사람의 자리에 오르게 됩니다. 그래서 중학생이나 고등학생이나 대학생이나 우리같이 나이 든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지금도 책을 보고 공부를 하지요. 첫째는 집중력입니다. 영어로 concentration, 집중력. 집중력이 있는 사람이 성적이 올라가고 학습 효과가 있습니다. 아무리 지능지수 IQ가 높아도 산만하고 분산되고 집중하지 못하면은 IQ 높은 것이 필요가 없습니다. 둘째는 그것을 끈기 있게 반복해야 됩니다. 그래서 소년 다윗이 위대한 왕, 왕중왕 다윗으로 바뀔 수 있었던 기초는 뭐냐? 아버지가 맡긴 양떼를 돌볼 때에 수만 번, 수십만 번 돌 던지는 연습입니다. 돌 던지는 연습. 어떤 목사님이 설교하는 걸 내가 들었는데 내가 고개를 갸우뚱했습니다. 다윗이 블레셋의 거창한 장군, 거인 장군 골리앗하고 대결해서 돌팔매를 던져가지고 골리앗의 이마를 딱 맞추어서 쓰러졌습니다. 뛰어가서 골리앗의 칼로 목을 베어서 이스라엘이 승리하게 했는데, 그 목사님 설교가 하나님께서 그 돌에 힘을 주셔서 돌이 이마를 쳐서 쓰러뜨리게 했다. 하나님께서 돌이 정확하게 맞도록 역사하셨다. 그래서 내가 그게 아닐 텐데, 그게 하루아침에 하나님이 돌에 힘을 주신 게 아니라 돌을 정확하게 떠줄 수 있는 연습, 반복, 훈련입니다. 그리고 어깨에 힘을, 어깨에 수만 번, 수십만 번 던지고 던지니까 어깨에 힘이 있는 다윗이 됐습니다. 여러분, 야구할 때 피처 있지요? 야구 공 던지는 얼마나 연습을 많이 합니까? 내가 선수들 얘기를 들으니까 공 던지는 연습을 하루만 안 해도 어깨가 힘이 빠지는 것 같대요. 우리 바이올린 연주하시는 백철현 목사님도 매일 연습합니다. 매일. 지금도 매일 교회 와서 연습해요. 다윗이 나중에 골리앗을 쓰러뜨릴 수 있었던 그 실력은 어디서 온 것이냐? 아버지가 맡긴 양떼를 지키면서 이리나 곰을 쫓아내기 위해서 끊임없는 돌팔매질을 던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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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훈련이 쌓여져서 그런 실력이 나온 겁니다. 나중에는 이리 때 백발백중 쫓아내고 곰이 와도 팔매로 던져서 곰의 이마를 맞춰서 짐승을 쫓아서 아버지가 맡긴 양떼를 보호할 수 있었습니다. 이게 바로 성공으로 가는 길의 시작입니다. 학생 시절에 영어 단어를 열심히 암송하고 수학 문제를 열심히 풀고 괜히 어영부영하고 장난치고 헛시간 보내지 말고 자기 공부하는 일에 집중하는 학생.
끊임없이 반복하는 학생. 그 사람들이 앞으로 성공으로 가는 길이 열리는 겁니다. 그런 열정을 가지고 집중하고 반복하고 인내하고 하는 사람을 하나님이 쓰십니다. 성경 읽어보면은 많은 일꾼이 하나님의 일에 쓰임받았는데 하나님께 쓰임받은 일꾼의 공통점이 한 가지 있습니다. 열정이 있는 사람. 영어로 패션이 있는 사람. 열정 있는 사람을 하나님이 쓰시지 게으르게 뭐 낮잠 자고 어영부영하고 그런 사람을 하나님이 쓰신 적이 없습니다. 집중하고 반복하고 열정을 가지고 자기 맡겨진 미션, 사명을 감당하는 사람을 하나님이 쓰십니다. 그런 사람들이 지도자가 되고 그런 사람들이 주어진 사명을 감당하는 그리스도의 일꾼이고 나라의 일꾼이고 가문을 일으키는 일꾼이 됩니다. 오늘 여러분 시험 공부한다니까 내가 말을 줄이겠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교실에서 집중해야 됩니다. 지금 교실에서 계속 반복해야 됩니다. 수학 문제 푸는 일에, 영어 단어 읽는 일에, 자기 학과목을 따라가는 일에, 그리고 성경 읽는 일에, 또 기도하는 일에 집중해야 됩니다. 그리고 끈질기게 반복해야 됩니다. 꼭 다윗이 양떼를 지키기 위해서 돌팔매를 연습했듯이 던지고 던지고 또 던지고 수만 번 수십만 번 던져서 드디어 백발백중 돌을 던졌다 그러면 탁 곰이든 이리든 이마에 탁 맞아서 양떼를 지킬 수 있었습니다. 그게 나중에 블레셋의 거대한 장군 골리앗을 쓰러뜨리고 이스라엘이 전쟁에 승리하고, 그로부터 다윗이 이스라엘 민족의 소년 영웅, 위대한 다윗 왕으로 올라가는 출발점이 됐습니다. 우리 두레 가족들, 두레 국제학교 학생 여러분, 다윗이 아버지가 맡긴 양떼를 지키기 위해서 끊임없이 돌팔매질을 밤낮으로 연습하고 연습하던 그 모습을 우리가 배울 수 있게 되기 바랍니다. 좋습니까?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귀한 두레 가족들 수요일 저녁에 모여서 찬양하고 기도드리고 말씀 듣고 예배를 드립니다. 이 예배 하나님의 영 성령이 임재하셔서 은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우리 믿음이 뿌리 내리는 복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예배에 참여한 모든 우리 두레 가족들 마음속에 다윗이 아버지가 맡긴 양떼를 지키기 위하여 끊임없이 돌파매를 연습하던 그 마음으로 하나님의 일에, 가정을 일으키는 일에, 교회와 나라를 지키고 발전시키는 일에 우리가 쓰임받는 제2의 다윗, 제3의 다윗, 우리 그렇게 자랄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예배 마치겠습니다.